눈썹이랑 왜 전쟁을 했냐면 눈썹이 이제 제가 짙은 검은색이어가지고 이걸 좀 연하게 바꾸고 싶어서 눈썹 셀프 탈색을 했는데 무슨 눈썹 위에서 금빛이 나는 거야. 너무 해가지고. <laughs> 눈썹에서 금빛이 나서 놀래가지고 그 집에 있던 검은색 약으로 다시 눈썹을 염색했는데 이번엔 그냥 검은 눈썹이 된 거야. 그냥 완전 그냥 머리는 갈색인데 눈썹은 그냥 그, <laughs> 그냥 검은색. 너무 세 보여가지고 다시 이제 탈색 염색약을 했는데 밝아질 기미가 안 보이는 거지. 그래서 포기를 하고 있었다가 거울을 보는데 아, 눈썹이 너무 진해가지고 도저히 내가 감당이 안 돼가지고 아, 이거 안 되겠다. 다시 해야겠다. 그래서 다시 탈색약을 발랐어요. 근데 조금 연해지는 거야. 그래서 좀 방치놨다가 또 한 번 발라서 조금 더 연해졌어요. 그게 지금이에요. 지금도 진한데 이거가 지금 탈색을 검은색으로 잘못하고 세 번 한 거예요. 얼마나 진했단 소리야. 눈썹과의 전쟁을 하다가 지친 저의 모습입니다. 그래서 좀 생긴 대로 살아야 했는데 좀 눈썹 염색을 하면 조금 더 괜찮아 보이지 않을까 싶어서 했다가 큰 코 다쳤습니다.